심상어입니다. 저는 오늘 고수분을 모셨, 고수분을 모셔왔는데요. 아, 저는 좀 해봤는데 한 판밖에 승 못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 베이컨 황금 낫을 들고 있는 분이 고수분이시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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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때리다니. 어, 어, 하필 맞아도 허벅지를 아주 그냥. 네. 어, 저희 같은 팀 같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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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저는 왜 확대가 안 되죠, 이게? 원래 확대가 되면 되는데. 자, 키트도 있는 모습입니다, 고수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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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얼인가? 스쿼드입니다. 아니, 스쿼드인 것 같은데요. 아, 오늘은 이거 뭔지 아시죠? 뒤늦게 말했는데 이거 배드워즈입니다. 저 이거 잘 못할 수 있으니까 좀 시청에 주의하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제가 좀 제가 좀 그, 못할 수도 있으니까 시청에 주의하시, 답답한 주의. 답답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 주의하세요. 답답할 수 있으니까. 빨리 캐! 빨리 캐, 니도! 어! 뭐야, 왜 자꾸 폭죽 같은 게 터지죠? 일단 털고. 저는 이, 이제 블록 사고, 오케이, 여기서 블록 사가지고, 에? 누가 이미 연결해놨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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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놈 있어요. 어, 놈이 우리 집으로 간다. 뭐야, 아까 여기 보였는데? 여기 빨간 팀 괜찮고. 그래서 물고기 뭡니까, 이거? 물고기로 때릴 수 있는데?
어, 지금 고수분이 있잖아요. 저랑 고수분이 채팅이 좀 느리거든요. 에, 그래가지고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벌써 철갑을 사신 고수분. 아, 저는 아직도 철을 모아야 돼요. 아, 이거 철 얻는데, 철 얻는 게 진짜 노동입니다, 노동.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이걸 또. 자, 거의 백이십 갑니다. 이십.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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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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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렉이 왜 계속 걸리죠? 왜 벌써 저기로 갔네요, 고수분. 여기 고수분. 안 돼! 안 돼!
아니, 이게 죽네요. 이게 죽네요, 아주. 어, 집으로 돌아갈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어. 끝. 음. 오, 이거, 얘, 얘, 얘가 고수 같은데? 어, 저기 나뭇가지가 있는데 사라졌습니다. 자, 저기 고수분이 있는데 관전을 어떻게 바꾸나요, 이거? 아, 이렇게 바꾸면 되지. 자, 여기. 오, 고수분. 오, 앞에 놈이 나타난 것 같은데요. 근데 왜, 어, 핫포테이토를 얻었네요. 핫포테이토를 얻은 모습이에요. 빨리 던져야 되는데. 빨리 던져. <laughs> 아이, 맞췄습니다. 이거 못 맞출 줄 알았는데. 자, 지금 벽에다가 혓바닥을 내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대왕 럭키블록을 얻었군요. 오, 다이아로 아주 그냥 많이 나오네요. 뭐 나왔지? 아, 궁금하다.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습니다. 아주 그냥 맛있겠습니다. 어, 뭐야, 아까 뭐지, 또 핫포테이토를 먹었나요? 아, 이거 낙댐이지, 낙댐. 낙댐도 있습니다, 이런 게임에는. 아, 고수분 댓글 달아주세요. 아니면, 아니, 댓글 달아주세요. 아이디 적으면 출연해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아니, 아니, 그냥 댓글 적으세요, 꿀팁. 아니, 꿀팁을 안다면 댓글을 적으세요. 아.
아하, 블레이드 검을 어떻게 얻지? 근데 키트는 어떻게 얻나요? 아, 키트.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키트 얻는 법. 오, 떨어졌습니다. 응? 우리 팀원들이? 어, 죽었습니다. <laughs> 정말 어이없게 죽었어. 정말 어이없게 죽었네요. <laughs> 어이없게 죽었어. 아유, 어떡하나요? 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